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바이젠셀 살펴보실 건데 최근에 눌림이 좀 깊게 발생을 했지만 상승폭 대비해서는 건전한 조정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반등이 나올 위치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10,000원 초반대 라인입니다. 이 검정색 상단선 닿았죠, 지금. 이 부분에 닿게 되면 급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두 가지 전략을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나는 그냥 차트로만 매매를 한다 하시는 분들은 고점 대비 내려온 폭의 반등, 기술적 반등 구간인 14,500원에서 15,000원 사이에 매도를 해주시고 나가면 되고, 나는 이것보다 가격 높게 샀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추가 매수해서 빠져나오셔야 되고요. 그게 아니고 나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차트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가격 전략만 집중하지 마시고 세력들의 스케줄 구조를 아셔야 된다. 이 바이젠셀 같은 경우에는 기대감 하나만 가지고 바이오 플랫폼 기술 하나만 가지고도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세력들이 개입을 하지 않으면 이 정도의 급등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바이오주들의 특성상 세력들이 기대감과 재료 뉴스를 만들기 쉽다 보니까 바이오주들, 그것도 이제 시가총액이 적은 종목들을 많이 선택을 하게 되는데, 지금 바이젠셀은 세력성 물량이 개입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세력들 물량이 빠져나가지 않으면 2차 상승이 나와요. 근데 세력들의 스케줄을 그래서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차트나 뉴스보다도 세력들의 스케줄대로 매매하는 것이 가장 큰 수익을 벌 수 있고요. 이 세력들의 실제 스케줄은 CB, BW 전환 시점, 스톡옵션이라든지 대주주나 특수관계인 지분 이동에 따라서 달려있다. 그래서 이것만 깨닫게 된다면 500%, 600% 수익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어요. 완전한 목표가를 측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최종 목표가뿐만 아니라 이러한 지분 이동 그리고 일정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세력들과 개인 투자자들의 입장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에 실패하는 요인들 중에 첫 번째로 이제 우선 가격만 너무 치중해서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고 반대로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시간, 시기를 보게 됩니다. 이 부분을 우선 여러분들이 참고를 꼭 해주셔야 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가격 게임이 아니고 시간 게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초기에 급등을 했을 때 개인 투자자 관심을 유도하는 세력들의 의도 자체를 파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 단순히 그냥 종목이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시기와 시간을 고려를 하셔가지고, 아, 지금은 개인 투자자 물량 투매를 유도하고 있구나, 개인 투자자 물량을 털어가려는 의도적인 흐름이구나, 이러한 부분들을 캐치를 해내야 되고, 마지막으로 대부분 투자자들이 실수를 하시는 게 재료나 뉴스가 빵 터질 때가 있어요. 엄청나게 이것은 빅뉴스고 굉장히 긍정적인 요인인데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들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 재료나 뉴스가 빵 터졌을 때는 탈출을 해야 됩니다. 일단 탈출을 하고 눌림이 발생을 했을 때 재진입을 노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제가 예를 들어서 재료나 뉴스 7월 30일, 25년 7월 30일 뉴스입니다. 무려 4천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조선주에 투자가 된다라는 이슈가 있었어요. 이게 근데 이제 투자 검토 단계였습니다. 검토 단계 때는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냐? 7월 달이었기 때문에 7월 말부터 해서 거의 2배 가까운 상승 삼성중공업 조선주에서 나왔죠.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격으로 타결이 됐을 때 돈들이 이제 조선주로 쏠린다라는 이런 이슈가 완전히 이제 결정이 됐을 때는 어떻게 됐냐? 급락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뉴스가 검토 단계 때 오히려 급등이 나오고요. 실제로 확정이 났을 땐 눌림이 나옵니다. 왜냐면 여기서 개인 투자자들을 한 차례 더 털어내고 그 이후에 재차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는 세력들 입장에서는 개인들 물량을 이제 받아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받아낼 필요가 없고 의도적인 눌림 연출을 줄 수밖에 없다. 이 구조적인 이해를 하셔야 되고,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조선업계에서 큰 상승 보였죠. 7월 30일 날 기준으로 한다면 400% 넘는 급등이 있었어요. 기대감이 있을 때. 기대감이 끝나고 실제적인 뉴스가 발생한 이후에는 눌림이 발생하면서 좀 급락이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뉴스나 너무 차트로 매매하시면 안 되고 이러한 일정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된다. 시기에 따른 구조적인 부분들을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가장 핵심은 뭐냐? 우리가 세력성 종목만 매매할 수 있다면 이렇게 급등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과거에 제가 늘상 강조드렸던 부분이에요. 일단 첫 번째로 기술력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핵심 기술력이죠. 다른 종목들이 따라올 수 없을 만한 특별한 기술력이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 정책 산업 방향성과 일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주가는 횡보하는 편이 좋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뉴스가 좀 애매한 과정이어야 되고 조정 자체는 길고 지루한 구간이어야 된다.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버티기 힘들면 힘들수록 느닷없는 급등을 통해서 역대급 랠리가 나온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종목들을 매매를 해야지만이 500%, 1000% 랠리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드리자면 얼마에 샀느냐가 중요한 것은 아니다. 이 종목이 세력들이 남아있는지 그리고 시기적인 여유가 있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그 이후에 어느 타이밍이 최적인지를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주가가 많이 올라왔다고 다 끝난 것도 아니에요. 모멘텀과 재료, 세력성 거래량만 남아있다면 이 눌림, 의도적인 눌림이 있을 때 들어가기만 해도 뭐 뒤늦게 매수를 했다고 해도 단기적으로 또 급등 랠리를 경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서 여러분들 종목 판단을 하셔야 되고, 특히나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투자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종목을 끌고 가기 위해선 눌림이 발생해도 우리가 쫄지 않고 계속 끌고 가기 위해선 종목에 대한 확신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확신이 없이 매수를 하는 것은 제가 투자가 아니고 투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 확신이 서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이 어떠한 종목들을 그렇다면 확신을 가지고 매매할 수 있는지 히든 종목 한 종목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히든 종목은 50만원, 100만원이라도 투자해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나중에 1억이 될 수도 있고 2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진입한 종목들은 우리에게 소액 투자로도 목돈을 마련하게 해줍니다. 어떠한 종목인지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한 번의 집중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가 역전될 수도 있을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 제가 늘 말씀드렸던 세 가지 종목을 모두 충족한 종목이 드디어 시장에 나왔는데, 이 종목이 단순히 기술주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정부 주도 사업에 납품이 승인받은 차세대 AI 반도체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특별한 기업이다 보시면 되겠고, 제가 늘 기술력 강조를 드리는데 단순히 AI 칩을 만드는 기업이 아니에요. 단순한 기술력이 아닙니다. 국가 단위의 인공지능 연산 플랫폼 핵심 모듈을 지금 독자 개발에 성공을 했다라는 것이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삼성전자나 엔비디아 지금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 틈새 기술을 잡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단순한 기술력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종목이 300% 내지 많으면 1000%, 2000% 올라가는 종목들은 정부 정책에 해당이 돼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AI 반도체 자립화 로드맵까지 발표가 됐었죠. 이 AI 로드맵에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발표 자료들을 쭉 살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이 AI 테스트 기술 벤치 2차 라인에 포함된 것으로 확인이 됐죠. 이 말은 곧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직접적으로 흘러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아직까지 시장은 눈치채지 못하고 있지만 결국에 세력성 물량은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정책 발표가 공식화되는 순간에 추가적인 폭발적인 이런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붙을 수 있는데, 이미 한 차례 잭팟 거래량이 나왔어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 잭팟 거래량, 평소 대비 약 1000배 이상의 거래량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 말은 뭐겠습니까? 지금 세력들이 앞다퉈 모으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아직 시장에서 크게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에 정책 발표가 공식화되는 순간 폭발적인 거래량 더 붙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사실은 몇 개월 전만 해도 평균 거래량이 얼마 안 됐어요. 사실 뭐 미미한 수준이라 아무도 몰랐던 종목이 될 수도 있겠는데 느닷없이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다라는 거, 명백한 세력들의 입장 시그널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가 결국에 기술력과 정책 수혜와 거래량 3박자가 맞아야 된다라는 것인데 이 3박자가 맞는 종목이 정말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50만원, 100만원 투자를 가지고도 1억, 2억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 정말로 확신이 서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만약에 공식화가 성공을 한다면 지금 시가총액이 1000억도 되지 않는 수준이기 때문에 조단위 시총까지 단번에 퀀텀 점프할 수 있는 굉장한 종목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시점이 바로 세력 입장 초반 시점, 시장은 무관심하고요. 찌라시들도 최근에 돌기 시작하는데 찌라시가 이제 겉돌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이 부분, 이 찌라시의 핵심 요인은 정부의 차세대 국산 AI칩 시범 공급업체로 지정이 곧 될 것이다라는 찌라시가 나왔는데 아직 공식적인 발표가 아니기 때문에 100% 확신할 수는 없지만 결국에는 거래량도 들어오고 기술력도 있고 정부 정책 수혜가 있다 보니까 세력들이 뭐 찌라시를 일부러 냈건 안 냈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에는 급등이 나올 패턴 자체는 완벽하게 지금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세력들 입장에서는 찌라시가 현실되면은 더 좋을 수 있고 찌라시가 현실이 되지 않더라도 시장에 이 찌라시를 돌게 함으로써 결국에는 인위적인 펌핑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나오는 일종의 기술을 선보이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들이 매도하기 직전까지 끌고 가서 정확한 시점에 좀 매도만 한다면 누구보다도 더 큰 수익, 결국에는 굉장히 큰 수익을 벌 수 있다라는 것이고 단순히 뭐 20%, 30% 단타 종목을 지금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그 시점이 되리라 저는 확신하고 있고요. 이 종목에 대한 정보, 결국에는 26년 시장 테마성 종목은 25년도에 많이 이제 순환매가 돌았죠. 26년은 테마가 아니라 이제 방향 싸움이 될 것이고, 이 세력보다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정보를 가지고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번 거는 정말로 진짜 인생에 한번 올까 말까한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이 히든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010-7513-5260으로 남프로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종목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돈 요구하거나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께 절대 돈 요구하는 일 없고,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수익이 났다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찾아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바랄 게 없고요. 010-7513-5260으로 남프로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